빨리 오세요.
아, 야, 그런 되잖아.
놔버리기 전에.
아, 너무하시네.
뭐야?
빨리 오라고.
아니, 빨리 오세요.
빨리 오라고.
가고 있잖아.
언냐, 왜 이렇게 느려? 언냐, <clears throat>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언니.
언니야 공부 좀 하자.
아,
언냐, 빨리빨리 눈치 좀 채자, 언냐.
그거 어떻게 타냐 근데 나 알려줘라. 아 이거구나.
어, 뭐야? 어떻게 타냐? 아, 이거. <laughs> 오케이.
<laughs> 언니야 공부 좀 하자. 언니야.
알았어, 언냐.
어떻게 타냐, 이거.
자, 간다.
아!
언니들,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아 이게 나구나. 넌 줄 알았어 내가.
잠깐만.
그렇지.
잠깐만.
아!
아, 왜 이렇게 안 되냐.
아, 언니야.
힘드냐.
Passed through the town as quietly as a whisper.
그렇지. 오, 뭐야. 됐어, 진짜?
살려줘!
오, 뭐야.
잠깐만 이거는 몰라 그냥
같이 가!
오, 뭐야.
알아서 와. 이거 도와줄 수가 없어. 언니들이 알아서 해.
같이 가!
오케이.
아유 패드는 뭔가 힘들다.
오오오. 그러니까 이거 에임 맞추기가 힘들어, 패드는. 이거는 다큐님 담당인데?
됐다, 됐다, 됐다.
Then she saw a glimmering light moving on top of the old
언니야 같이 가.
언냐, 왜 이렇게 느려?
church.
언냐!
공부를 안 해서 그래 언니야.
<laughs>
공부 좀 해야겠다.
어, 그거, 그거, 그 바로 굉장히 위험한 거 아닙니까?
공부를 안 해서 그래요? 어, 뭐가요?
뭐 어디 가요? 왜?
뭐가요? 어디 가요?
뭔 생각?
그거, 그거
어?
어?
아마, 그거 그분들일 텐데.
무슨?
뭐가요?
아니 공부도 못해 우린?
아니, 뭐가?
너무하네 정말. 아까 학벌 얘기 왜 했어 그럴 거면.
아니, 진짜 왜요?
어?
아까 영감님은 못해서 안 돼?
영감님도 공부할 수 있고 언니들도 공부할 수 있는 거지.
맞아, 그렇긴 한데.
아니, 진짜 이거, 어, 이게,
이분 정말 사상 위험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니, 그런 게
다큐님, 이게 진정한 성차별인데요?
어, 성차별 얘기가 왜 나오는 거죠?
아니라, 그, 큰, 큰 누님들이 그, 왜,
어?
아 몰라요 몰라요 불편합니다.
그, 피,
그만하세요. 몰라요 이제.
What are you doing here?
아 몰라요 넘어가요.
꼬까, 꼬까!
오케이, 오케이,
아 몰라 몰라.
To your old tricks and thievery.
오케이.